그때 저는 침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했습니다. 침묵은 단순히 주변에 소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소리도 없는 곳에 있어도 당신의 마음속은 매우 시끄럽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서 마음이 매우 시끄럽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 해 동안 명상을 수행하면서 점차 마음은 점점 더 고요하고 조용하며 집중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너무나 고요해져서 오, 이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멋진 경험이었고 행복과 평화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마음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어떻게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설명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당신은 자각하고 깨어있으며 매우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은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그때 당신은 진정으로 지금 내가 인간이라는 것을 느낍니다. 이것은 설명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게 느꼈습니다. 마음이 동요하면 당신은 누구인지조차 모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는 온갖 소음이 있습니다. 당신은 많은 일을 강요당합니다. 당신은 생각하도록 강요당합니다. 심지어 생각조차 미쳤습니다. 계속해서 미친 생각들이 떠오르고 당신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매우 고요하고 평화로워지고 당신이 그 고요함과 평화로움을 관찰하면 당신은 인간이라는 것을 느낍니다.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그렇게 느꼈고 그날부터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인간이다. 그전에는 단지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났을 뿐 진짜 인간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정말 고요하고 평화로워지면 무엇을 관찰하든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을 매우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은 무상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자연의 법칙에 따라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이 자연의 법칙에 따라 일어납니다. 자연을 거스르는 것은 아무것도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젊은 사람들이 무아의 anatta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많은 설명을 해줍니다. 대부분의 경우 무아는 통제, 불능, 자아 없음, no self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무아의 정의입니다. 통제, 불능, 개인 없음, 자아 없음, 나 없음. 그것은 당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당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뜻이죠. 아닙니다. 당신은 틀렸습니다. 무아는 모든 것이 자연의 법칙에 따라 작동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자연의 법칙을 안다면 당신은 일을 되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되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계획하고 계획대로 이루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른 많은 요인에도 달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몬 씨앗이 있다면 그것을 오렌지 나무로 자라게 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그것을 오렌지 나무로 자라게 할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레몬 씨앗이 레몬 나무로 자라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안다면 적절한 종류의 흙을 얻고 씨앗을 흙에 심고 적절하게 물을 주고 돌보고 비료를 주고 충분한 햇볕을 받을 수 있는 적절한 장소에 놓으면 가장 좋고 크고 아름다운 레몬 나무로 자랄 수 있습니다. 당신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마음과 몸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당신의 마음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안다면 당신은 가능한 한 최고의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아입니다. 무아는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것이 절망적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연의 법칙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무아를 받아들이며 자연의 법칙에 따라 행동하면 당신은 당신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이해했을 때 그것은 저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당신은 다시 보는 것만으로도 절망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아, 통제 불능, 통제 불능, 모든 것이 혼란스럽습니다. 아니요, 모든 것이 자연의 법칙에 따라 체계적으로 작동합니다. Semua chaotic SEMUA KEOTIK Tidak semuanya berfungsi mengikut peraturan alam semula jadi ketika saya pertama kali melihat peraturan alam ini saya merasa lebih yakin, saya merasa yakin sekarang juga. Saya boleh memutuskan untuk melakukan sesuatu, saya boleh membuatnya berlaku. Itu tidak bermakna hanya karena saya memaunya ia akan berlaku. Tidak, bukan dengan cara itu. Saya perlu mengetahui apa yang perlu dilakukan untuk membuatnya berlaku. Jadi saya perlu belajar dan mengetahui semua kursus yang perlu dan mengetahui semua kursus yang perlu bersama dan ia akan berlaku. Jadi kebanyakan orang kehidupan mereka sangat kreatif. Saya tahu banyak orang yang mengatakan bahwa tidak ada apa minus apa yang berfungsi dalam kehidupan mereka. Apapun yang mereka mengubah melakukan, mereka gagal hanya karena mereka tidak memahami peraturan alam, mereka tidak memahami peraturan pikiran, mereka tidak memahami peraturan karma. Jadi, latihan meditasi membantu saya memahami perkara minus perkara ini, peraturan pikiran, peraturan karma, karma baik dan karma buruk. Mereka menyebabkan kehidupan Anda sekarang. Jadi, bagian yang saya perlu beritahu Anda, saya menuliskan di dalam note ini bagian yang menggunakan pembahasan adalah mungkin kedengaran yang sangat tenang, keadaan yang tenang, ia sangat menyenangkan. Jadi, orang minus orang di hari ini sangat sibuk dan mereka sangat letih, tetapi kebanyakan orang tidak tahu bagaimana untuk mengelakkan kemahiran itu. 그래서 기술을 피하기 위해 그들은 텔레비전을 계속 시청하고 자신을 더 기술적으로 만들며 일반적으로 영적인 삶은 매우 건강합니다. 담마를 배우고 명상을 수행하면 지혜를 개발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알게 됩니다. 무엇이 건강하고 무엇이 건강하지 않은지 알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심지어 음식을 먹을 때에도 주의 깊게 먹는다면 이 음식이 괜찮은지 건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명상 수행자들은 그것을 알고 있으며 저희 좋은 명상 수행 친구 중 한 명은 제가 음식을 먹기 전에도 그것이 좋은지 아닌지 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그 전에도 마음이 너무 강력해져서 음식의 냄새만으로도 이것이 좋지 않거나 건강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흡연자이자 음주자였던 제 친구 중 한 명이 오랫동안 명상했습니다. 그가 처음 저에게 왔을 때 그는 담배도 끊을 수 없고 술도 끊을 수 없지만 명상은 하고 싶습니다. 괜찮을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네, 괜찮습니다. 먼저 명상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명상을 했고 저는 그에게 담배나 술에 대한 갈망이 생길 때마다 그 갈망을 아주 주의 깊게 관찰하라고 상기시켰습니다. 즉시 굴복하지 마십시오. 시간을 가지세요. 그 욕망에 흥미를 가지세요. 욕망은 매우 흥미로운 정신 상태입니다. 탐욕은 매우 흥미로운 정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는 매우 진지하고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마시고 싶은 욕망이 마음에 일어날 때 그는 그 정신 상태를 꽤 오랫동안 지켜보았지만 잠시 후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완전한 지시를 주었습니다. 나는 말했다. 그래, 술을 마시고 싶다면, 마시기로 결정했다면 가라. 하지만 주의 깊게 가라. 병을 주의 깊게 들고 잔을 주의 깊게 들고 술을 잔에 주의 깊게 따르고 잔을 주의 깊게 들고 잔을 입술에 주의 깊게 가져가고 주의 깊게 한 모금 마셔라. 하지만 즉시 삼키지 말고 입안에 잠시 두면서 무엇을 느끼는지 지켜봐라. 그래서 그는 그렇게 시도했다. 그는 술을 입안에 머금고 무엇이 일어나는지 주의 깊게 지켜보았다. 그는 말했다. 입안이 매우 따뜻해지고 목구멍도 매우 따뜻해지고 뺨도 매우 따뜻해지거나 뜨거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삼켰는데 주의 깊게 마시니 예전만큼 많이 마실 수 없었습니다. 몇 모금 마신 후 만족감을 느꼈고 술을 병에 다시 놓고 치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주의 깊게는 당신을 제한합니다. 만약 당신이 불건전한 일을 하고 있다면 주의 깊게는 그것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주의 깊게를 수련한 후 아마도 2년 정도 그는 여전히 술을 마셨지만 여러 번 술을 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술을 끊겠다고 말했고 그의 아내에게도 그렇게 말했으며 그는 술을 끊겠다고 말했지만 나중에 가서 병을 가져와 마셨고 그의 아내는 술을 끊겠다고 여러 번 말했지만 언제 그렇게 할 거냐? 여전히 마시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매우 화를 내며 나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하지 마라. 당신이 술을 마시지 말라고 말하니까 마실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계속 술을 마셨지만 명상을 하면서 술에 대한 갈망이 점점 줄어들었고 그는 더 이상 마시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그는 오늘부터 더 이상 술을 마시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말로 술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결심이 충분히 강한지 시험해보기 위해 냉장고에 술병을 보관했습니다. 단지 유혹으로 정말 술을 완전히 끊을 수 있는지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말로 술을 끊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는 더 이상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국에서 만난 또 다른 여성의 이야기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녀는 마약 중독자이자 알코올 중독자였고 정신적으로도 매우 불안정했습니다. 그녀는 직업을 가질 수 없었고 누구와도 잘 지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도원에 왔습니다. 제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왜 수도원에 왔습니까? 그녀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잠을 잘 수 있도록 수행할 수 있는 명상 수행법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명상 수행법이냐고요? 말해줄 수 있나요?
그것을 수행하면 푹 잠들고 나쁜 꿈을 꾸지 않습니다. 아, 제가 다 말하기도 전에 이미 알고 계시네요. 자애 명상 METTA meditation입니다. 물론 자애 명상을 수행하면 매우 온화해지고 평화로움을 느끼고 잠이 들고 나쁜 꿈을 꾸지 않고 상쾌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녀에게 자애 명상 수행을 가르쳐 주었고 다음날 다시 오라고 말했습니다. 다음날 그녀가 돌아왔을 때 저는 명상 수행은 어떻게 되어 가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자애 명상을 할 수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왜요? 스스로에게 자애를 보내세요. 내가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내가 건강하기를, 내가 원하는 모든 좋은 것을 가지기를 모두가 그렇게 하고 싶어 합니다. 그녀는 나는 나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나는 나 자신을 미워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님은 어떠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는 오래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는 알코올 중독자였고 어릴 때 우리를 돌보지 않아서 그를 매우 미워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어떠세요? 그녀는 어머니도 우리를 전혀 돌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심지어 엄마 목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요. 전화로 엄마가 전화하면 목소리를 듣자마자 전화를 끊어요. 엄마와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자 제가 말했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은 어땠나요? 그녀는 제가 정말 좋게 생각할 수 있는 선생님은 아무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친구들은요? 그녀는 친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와, 정말 어려운 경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전에 이런 경우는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말했습니다. 그런 말을 듣게 되어 매우 놀랐습니다. 당신을 비난하는 것은 아니지만 사랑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말을 누군가에게서 듣는 것은 처음입니다. 그러자 그녀는 매우 조용하고 사려 깊게 말했습니다. 글쎄요, 제가 사랑하는 개가 한 마리 있어요. 제 친구의 개예요. 그녀의 개는 아니고 우리 친구의 개입니다. 그 개와 놀 때 저는 매우 행복합니다. 그러자 제가 말했습니다. 오, 적어도 당신은 사랑할 사람이 있군요. 그 개와 마이트레야 성자를 생각하세요. 개를 사랑하는 것과 인간을 사랑하는 것은 같은 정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점차적으로 그녀에게 자애 loving kindness와 주의 깊게 mindfulness 명상 수행을 가르쳤습니다. 그녀는 많은 약물과 알코올을 섭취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간 동안 마음이 매우 둔하고 졸렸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명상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녀에게 신발 없이 맨발로 거친 콘크리트 바닥을 주의 깊게 걷도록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매우 부지런히 수행했습니다. 그녀는 매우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각 발걸음을 천천히 내딛고 발의 감각을 느끼는데 모든 주의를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밤낮으로 수행했고 어느 날 그녀는 저에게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어젯밤에 한밤중에 일어났어요. 모두가 잠들었고 보름달이 뜬 밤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나가고 싶어서 나갔고 달을 보았어요. 너무나 멋있었어요. 달은 너무나 맑고 밝았고 나무들을 보았습니다. 숲을 보았습니다. 수도원은 큰 숲, 레드우드 숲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무들을 보았는데 너무 아름답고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마치 그들이 사람인 것처럼 느껴졌고 그들의 평화로움을 느꼈어요. 나무들은 너무나 평화로웠고 저는 다시 걷기 명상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녀는 내 마음이 매우 고요하고 평화로워졌어요. 내 인생에서 마음의 평화를 경험한 것은 처음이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부터 그녀는 더 열심히 노력했고 몇 달 후에는 술을 완전히 끊고 모든 다른 약물도 완전히 끊었습니다. 그녀는 여러 종류의 약물을 복용했습니다. 마리화나 그리고 또 다른 것들도요. 그리고 그녀는 알코올 중독자이자 약물 중독자였기 때문에 제대로 먹지도 못했고 비쩍 마르고 매우 가난했습니다. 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술과 약물을 끊은 후 그녀는 건강해졌습니다. 그녀는 좋은 음식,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기 시작했고 저에게 이제 17파운드가 늘었어요 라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녀는 살이 찌고 더 행복해졌고 더 건강해졌고 더 많은 친구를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회계학위가 있었기 때문에 회계사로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2001년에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를 처음 만난 것은 1983년이었고 1984년에 미국을 떠났으니 그 사이에 17년이라는 공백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곳에 갔을 때 그녀는 제가 그곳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왔고 저는 그녀를 만나서 매우 기뻤습니다. 오, 그날 저는 그녀를 반겼습니다. 그녀는 오, 저를 기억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물론이죠. 기억합니다. 아주 건강해 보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네, 아주 건강해요. 이제는 저 자신을 아주 잘 돌봐요. 매일 좋은 음식을 먹고 매일 명상하고 매일 두 번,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걷고 제 직업을 가지고 있고 집도 소유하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그녀의 삶은 바뀌었습니다. 명상은 그녀에게 자신감과 힘, 규율, 용기, 결단력, 끈기 등 모든 것을 주어 그녀가 삶을 계획하고 삶을 바꿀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녀를 만나서 매우 건강했고 매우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말한 또 다른 것은 저는 여전히 술에 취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녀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말하는 것을 매우 행복해했습니다. 여전히 술에 취하지 않았습니다. 1984년에 술을 끊었고 2001년에 마지막으로 만날 때까지 단 한 방울의 술도 마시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매우 건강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말한 또 다른 것은 제 사무실에 제단이 있어요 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녀를 불교로 개종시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건강한 삶을 살고 마음을 더 고요하고 평화롭게 하고 행복하고 행복한 사람이 되고 건강한 생활 방식을 살도록 가르쳤을 뿐입니다. 저는 그녀가 그렇게 하는 것을 도왔을 뿐인데 나중에 그녀는 부처님과 승려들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저를 보고 진정한 겸손과 진정한 감사로 절을 했습니다. 저는 매우 행복했습니다. 그녀가 저에게 절을 해서가 아니라 그녀의 마음에 법 DHAMMA에 대한 감사, 부처님에 대한 감사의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명상 수행은 정말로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정말 유익하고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만난 이 사람들은 불교 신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기독교인이었고 어떤 사람들은 서류상으로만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들은 교회에 가지 않고 성경도 읽지 않았습니다. 서류상으로만 기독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명상 수행을 하고 삶이 나아진 후 그들은 법의 진실에 대한 진정으로 깊은 이해를 자발적으로 그리고 자연스럽게 발전시켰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팔리어로는 사따 SADDHA라고 합니다. 자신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믿음으로 번역하지만 저는 믿음이 올바른 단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더 나은 단어입니다. 자신감, 네, 신뢰도요. 부처님을 신뢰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신뢰합니다. 저에게도 똑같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불교 신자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단지 부모님은 무슬림이었습니다. 저는 기독교 학교에 다녔고 부모님이 종교보다 기독교를 더 많이 배웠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많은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저는 무신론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어떤 종교도 믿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비록 가르침 중 일부는 좋게 들리지만요. 저는 어떤 종교도 믿을 수 없습니다. 비록 가르침 중 일부는 좋게 들리지만요. 저는 어떤 종교도 믿을 수 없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나는 친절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나는 사랑받고 존경받고 싶습니다. 좋은 일을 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을 돕고 싶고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명상을 하면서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이 발견하고 경험할 수 있는 더 깊은 진실과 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마음으로 더 깊은 진실과 현실을 실제로 봄으로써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를 매우 사랑합니다. 계속해서 수행하도록 저를 동기부여하는 한 가지 이유는 진실을 더 많이 알아낼수록 더 자유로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철학자는 말했습니다. 진실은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이미 그것을 알고 있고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진실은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이고 저는 동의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가능한 한 모든 진실을 알아내고 싶습니다. 나는 또한 삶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생활 방식의 변화일 뿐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전생을 기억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는 그들과 여러 해 동안 살았습니다. 저는 환생, 즉 윤회에 대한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더 나은 용어는 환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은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매일 제가 하는 일에 매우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왜?